먹는 것이 곧 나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리틀약사입니다. 한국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만성질환 삼 대장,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병. 삶의 질을 떨어뜨릴 뿐 아니라 심하면 사망까지 이르게 되죠. 그런데 고령자에게 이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만큼 위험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무려 고령자의 사망 위험률을 구 점 오 배까지 높인다는 이 무서운 이것, 여러분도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합니다. 어쩌면 앞으로 점점 더 뉴스나 티비에서 자주 이 이름을 듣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바로 로코모티브 신드롬, 이른바 거동장애 증후군입니다. 이 거동장애 증후군이란 몸을 움직이기 위해 꼭 필요한 뼈, 관절, 근육, 힘줄, 인대, 신경 등의 이 운동기관이 쇠약해져서 일어서거나 또 걷거나 기본적인 동작이 원활하지 않은 상태를 말합니다. 그로 인해 사회생활이 어려워지고 움직임이 둔화되면서 각종 노인질환이 증가되면서 사망의 위험까지 높아질 수 있게 되는 거죠. 원인은 뭘까요? 골다공증, 퇴행성 관절염, 허리디스크, 척추관 협착증 등 이 다양한 원인이 있겠지만 특히 먹는 것이 부족하고 저영양 상태와 근육의 감소를 주된 원인으로 꼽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어갈수록 먹는 것도 줄어들게 되고 움직임도 기력이 쇠하니까 줄어들게 되고 이러면서 근육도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기초대사량도 당연히 떨어질 것이고 또 에너지도 아무래도 떨어지게 되고 보행속도도 떨어지고 활동량도 떨어지고 이게 다시 먹는 것도 줄어들고 악순환의 고리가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거동장애 증후군, 로코모티브 신드롬이라고 부릅니다. 간단한 이 자가진단 테스트를 통해 여러분도 지금 로코모티브 신드롬에 해당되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자, 첫 번째 방법은요, 사십 센티미터 높이 의자에서 허리를 곧게 펴고 한 발을 들고 제자리에 일어나서 삼 초간 유지해 보십시오. 만일 이게 잘 되지 않는 분들은요, 거동장애 증후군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법은요, 제자리에서 최대한 넓게 두 걸음을 걷고 바로 멈춰 보십시오. 그리고 그 보폭이요, 키보다 일 점 일 배 작다면 병이 진행이 된 거고요. 일 점 일에서 일 점 삼 배 정도의 수치라면 병이 시작된 것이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키가 백칠십이라면 두 번 걸음 보폭이 이 미터 이십 센티미터는 되어야 이게 정상이다. 만약 내가 이 거동장애 증후군에 해당될 위험이 있다면요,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바로 운동과 충분한 단백질 섭취를 통한 근육량 증가. 하지만 고령자들은요, 젊은 사람과 다르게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고 좀 더 자연적인 단백질을 먹는 게 좋습니다. 단백질 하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소고기, 계란, 닭가슴살? 아니면 이 우유로 만든 단백질 보충제. 대부분 동물성 단백질이 떠오를 겁니다. 제가 단백질 보충제 영상에서 이렇게 말씀드렸듯이요, 동물성 단백질은 근육 성장을 위한 도움이 될 수 있는 단백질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고령자들에게서는 모든 동물성 단백질을 권하지는 않습니다. 특히 우리가 먹는 우유, 이 우유와 관련된 이 단백질은요, 잘못 먹으면 근육을 키우기는커녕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이 무엇을 먹을 것인가 라는 이 책 굉장히 화제였죠. 지금도 뭐 스테디셀러인데요. 미국 코넬 대학의 명예교수이자 세계 최초로 다이옥신과 아플라톡신이라는 이 독성 물질을 발견한 콜린 캠벨 박사가 약 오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단백질과 암, 식생활과 생활 방식, 이에 따른 질병과의 상관관계를 연구해서 저술한 책입니다. 미국의 코넬 대학, 옥스퍼드 대학, 중국 예방의학 아카데미가 참여한 이 대규모 프로젝트였는데요. 그의 연구의 대부분은 동물성 단백질은 우리가 생각만큼 건강한 식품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우유의 카제인은요, 모든 단계의 암 발생을 촉진했다라고 하였습니다. 우유는 대표적인 아이지에프를 함유한 식품입니다. 이 아이지에프원은 그로스 팩터라고 해서 우리가 성장인자라고 부릅니다. 내 몸에서도 합성이 되고요. 세포의 어떤 성장이나 분화나 형질 전환의 중요한 매개체죠. 어릴 때 굉장히 많이 분비되다가 나이가 들수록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하지만 우유를 마시게 되면요, 우유 자체에 아이지에프를 섭취할 뿐만 아니라 우유 단백질이 내 몸에 아이지에프 원의 합성을 촉진시켜 혈중 농도를 증가시키게 됩니다. 어르신들은 성장 호르몬이 좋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아이지에프 원은요, 손상된 세포의 교체와 세포 사멸을 방해하기 때문에 암, 암에도 좋지 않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즉 아이지에프 원이 연세가 드신 분들에게 과잉이 되거나 불균형해지면 그만큼 세포 사멸을 방해해 암에 더 노출될 수 있다. 특히 이 아이지에프 원은요, 호르몬과 관련된 전립선암, 또 유방암과 관련이 더 깊다라고 합니다. 최근 하버드 보건대학원 영양학 전문가들이 제안한 건강식에서 보면요, 우유와 유제품은요, 하루에 일, 이 회분 이상 섭취하지 말자라며 이 권유보다는 제한하는 식의 내용으로 분류했습니다. 물론 우유가 건강에 좋다 나쁘다 아직도 연구가 진행 중이고 각각의 의견이 갈리는 것은 맞습니다. 어쨌든 논란을 떠나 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시중에 아무리 우유 단백질을 뭐 가수분해해서 소화가 잘 되게 만들었다 이렇게 해도 고령자에게 우유 단백질은 최선의 단백질 공급원은 아닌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고령자를 위한 단백질은 동물성보다는 식물성 단백질을 추천합니다. 물론 뭐 대두나 두부 같은 식품으로 섭취하면 좋겠지만 매일 먹기에는 또 한계가 있어서 식물성 단백질 보충제가 대안이 될 수 있다. 과거에는 식물성 단백질을 먹으면 동물성 단백질을 먹었을 때보다 근육 성장이 더딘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도 했지만요. 유청 단백질 섭취 그룹과 완두콩 단백질 섭취 그룹을 비교한 일부 연구에서 두 그룹 간의 근육 두께의 차이가 없으며 완두콩 단백질은 유청 단백의 대안으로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기도 했죠. 또 노인층에게는 동물성이든 식물성이든 약간의 아미노산 구성의 차이가 근육 발달에 큰 영향을 준다라고 보기도 어렵습니다. 실제로 세계보건기구와 식품농업기구가 매긴 단백질 품질 순위를 보면요, 대두는 우유, 계란인자, 참치, 닭고기처럼 최고점을 받았습니다. 일부 식물성 단백질이 필수 아미노산이 부족하다라는 이야기도 있지만요, 요즘에는 한 가지로만 제품을 만들지 않고 다양한 식물로 만들기 때문에 서로 보완적인 관계가 되죠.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다.
확실히 소화도요, 유청 단백질보다는 훨씬 편할 겁니다. 제품을 선정할 때는 되도록 첨가물과 당이 적은 게 좋고요. 요즘에는 뭐 유기농 제품들이 많으니까 그런 것을 고려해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식물성 제품 고르는 법 이 영상에 해드렸으니까요. 참고해 보십시오. 이천십오 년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한 한국인 영양소 섭취 기준을 보면 성인 남성의 경우 하루 단백질 권장량 섭취량은 오십오에서 육십오 그램 정도, 성인 여성의 경우는 사십오에서 오십오 그램을 섭취하는 게 좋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생각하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그램 정도로 자기 체중 단위를 그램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 시중에 나온 식물성 단백질 같은 경우는요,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의 단백질 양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 초고령 사회로 유명한 일본이나 독일보다 빠르게 늙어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사회적 비용의 증가에 대한 우려, 건강한 삶의 질에 대한 기대가 복합되어 노인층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을 지속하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요인, 바로 내 몸을 마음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움직일 수 있어야 바깥 공기도 마실 수 있고 소화력도 유지되고 가장 중요한 사회생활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말, 아무리 식물성 단백질이 좋다 해도 기본적인 운동 없이 섭취하는 것 소화도 안 되고 흡수도 안 되니까 무의미하다. 꼭 먹은 만큼 운동하십시오. 당장 운동할 체력과 환경이 안 된다면 집 주변을 산책하는 것도 좋고 가벼운 무게로 운동을 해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습관이 모여 건강한 내일을 만들 겁니다. 못 고치는 병은 없습니다. 못 고치는 습관만 있을 뿐입니다. 지금까지 리틀 약사였습니다. 구독을 원하신다면 이쪽, 더 많은 영상들을 보고 싶다면 이쪽.